I want you to access a seat in the back if you're up by the
네, 피부가 굉장히 미끈미끈해 보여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세계인 조르딕 조르딕입니다. 아, 오늘 갈 곳은 조지아 수족관인데요. 여기서 미국에서는 가장 큰 수족관이라고 해요. 세계적으로는 가장 큰 수족관이었으나 이천십오 년 이후로는 가장 큰 수족관이라는 타이틀은 사라지고, 그래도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해요. 일단 한국 이제 코엑스 아쿠아리움보다는 수조가 열세 배에 달하는 양이라고 하고, 그 규모는 약 오만 육천 제곱미터라고 해요. 엄청나게 크죠. 다 둘러보는데 두 시간에서 한 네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제가 있는 숙소에서 애틀랜타에 있는 시내까지 나가야 되는데 거리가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되거든요. 지금 이제 우버를 타고 그렇게 해서 가고 있습니다. 움직이는 데만 한 오만 원 돈 좀 깨질 것 같은데 왕복하면 한 십만 원이죠. 게다가 수족관 비용까지 하면은 상당히 요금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이게 미국에서 가장 크다는 수족관인데 언제 한번 가볼 수 있겠어요? 네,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지아 아쿠아리움입니다. 여기 옆에 있는 건물은 그 코카콜라 박물관이고요. 또 여기가 이제 아쿠아리움이에요. 그리고 그 바로 옆에는 올림픽 공원이 있는데 다 한 곳에 밀집이 돼 있네요. 일단은 티켓, 티켓은 이쪽에서 구매할 수가 있네요. 아, 지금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여름이긴 한데 그래도 한국처럼 습하진 않아요. 건조한데 뜨거운 겁니다. 살은 금방 타고요. 그래도 어디 이렇게 그늘진 곳에만 있어도 한국보다는 훨씬 시원합니다. 이 코카콜라 박물관 쪽에는 이런 코카콜라 병따개 이런 장식도 있네요. 이곳은 지금 보니까 연인 단위하고 가족 단위하고 이렇게 해서 방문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줄인가 봐요? 어우, 줄이 기네. 여기 티켓 키오스크가 여기 있고요. 지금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 보면은 네, 주말이라서 그런가 줄이 굉장히 기네요. 아, 한국 사람도 언뜻 언뜻 보이는 것 같은데 역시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고요. 어디 그늘이라도 조금 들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빨리 실내로 들어가고 싶네요. 네, 드디어 그늘로 입성했습니다. 지금 조금 살만하네요. 줄에 저기 뭐 천막이라도 쳐주던가 <laughs> 짱밭에서 기다리려고 하니 너무 죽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 계산하고 티켓 좀 사고서 그러고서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왔고요. 그냥 대세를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어, 금액은 거의 육십 달러인 것 같아요. 육십 달러.
여기서는 사진 작가가 한 명 있고 막 이렇게 해서 사진 찍은 것 같아요. 확실히 미국이 어, 다릅니다. 덩치들도 크고 체격도 다들 엄청 큽니다. 각양각색이에요. 제가 너무 왜소해 보입니다. 이게 평일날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welcome 하고서 이제 전 세계적인 언어들로 이렇게 적혀 있는데 한자도 있고 일본어도 있고 다 있는데 한국 언어가 없네요. 아쉽습니다. 네, 이거 해파리인 것 같은데 어, 처음 들어올 때부터 이렇게 좀 신비로운 조명에다가 이렇게 해파리를 이렇게 보면 굉장히 신기해요. 우리 지구의, 지구의 생명체가 아닌 뭔가 우주에 떠돌아다닐 법한 그런 생명체 같지 않습니까? 아, 신기합니다. 이거는 일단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 티켓이 여기서부터 확인을 하네요. 이 티켓에 있는 큐알을 이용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오면은 약간 타임스퀘어 광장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강남 고속터미널에 아, 아쿠아리움 에디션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일단은 여기서부터 이 광장 같은 데만 해도 사람들도 지금 엄청나게 많네요. 순차적으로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규모가 너무 커가지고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가지고 순차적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Ocean Voyager. 아이고, 엄청나게 큽니다. 여기 와, 물고기도 엄청, 하나는 가오리인 것 같고 저거는 잘 모르는 생선들이 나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와, 거북이다. 와, 와, 물고기 하나가 제 다리만한 것 같습니다. 다리. 근데 크기가 엄청 크네요. 물론 작은 물고기도 있어요. 작은 물고기도 있는데 아, 그, 그것보다 아, 큰 물고기가 굉장히 많다. 오, 상어, 상어, 상어. 쟤는 인간 한 세 명 정도 합쳐야 저 정도 사이즈가 나올 것 같은데 한 삼, 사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들어가는 문턱부터 심상치가 않은데요. 이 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껴드릴 겸 줄 서는 거는 제외하고 알짜배기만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구 들어가기 문턱 직전이거든요. 무슨 그 회전문처럼 이렇게 레일 타고 이렇게 움직이네요. 저희는 가만히 있어도 되고 이게 움직입니다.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되네요. 레일을 타고 그냥 가만히 있어서 감상하고 싶은 사람은 왼쪽 줄을 서면 되고, 오른쪽 줄은 그냥 레일 없이 알아서 자체적으로 걸어서 가야 되는 곳입니다. 터널 형식으로 돼 있고 천장 쪽은 다 뚫려 있습니다. 아마 제가 갔을 때가 대전에 있던 수족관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도 꽤나 컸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와, 저 못생긴 물고기는 뭘까요? 얘만 안 움직이고 있네.
이 거대한 물고기는 뭘까요? 저는 이렇게 큰 것만 보면은 회 처먹으면은 양이 얼마나 될까? 여기는 뭐 아쿠아리움 역사 같은 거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통로를 벗어나면은 이렇게 굉장히 큰 스크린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네, 사람들이 이렇게 구경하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이 사이즈도 굉장히 큰데 물고기 사이즈도 굉장히 커가지고 이 화면에 담기는 물고기 사이즈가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제 팔뚝만한 네, 물고기들입니다. 네, 밑에 내려왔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앉아있고 가이드 해주시는 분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있고요. 쟤는 진짜 엄청 큽니다. 쟤는 뭘 먹고 살까? 그냥 물고기랑 상어랑 이렇게 공존할 수도 있네요. 관문은 예, 돌았습니다. 그 다음 갈 곳을 이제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으로 갈 곳은 여긴 뭐지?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잔잔바리 물고기들이 있네요. 아, 근데 잔잔바리라고 해도 생각보다 크기가 큰데요? 저게 뭔 물고기지? 몇 마리 없네요. 한 두세 마리? 두세 마리 정도밖에 없고. 여러분들 이 물고기가 뭔지 아세요? 손 닦는 데가 있고 하는 거 보면은 이렇게 물고기 한번 만져보고 체험하고, 예, 그러고서 손 한번 닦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이쪽에도 하나 더 있네요. 가오리 어, 만져볼 수가 있네요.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좀 미끌거리는 그런 느낌이 조금 별로이지 않을까. 네, 물고기 양반들이 일어나질 않네요. 이쪽으로 좀 와주셨으면 좋겠는데. 나 좀 한번 만, 만나줘요. 일로, 일로 와줘요. 한 번만, 한 번만. 광장 쪽 밑에 보면은 잉어들도 이렇게 만만한 게 잉어죠. 항상 잉어는 막 이런 식으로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그 다음 들어갈 곳은 Cold water cast. 아, 이쪽에는 뭐가 있을까요? 어? 설마 귀여운 수달도 있는 거 아닌가? 아까랑 다른 종의 물고기인 것 같은데, 아, 사실 일반인이 봤을 때는 그렇게 분간하기 어렵습니다. 뭐 종을 구분한다기보다도 그냥 이렇게 뻘짓하고 있는 물고기들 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내가 봤을 때는 이 물고기는 아이엔티피 같아요. 다른 데 주변에 관심이 없고 혼자 자기 집중할 일만 하고 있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얘는 아이엔티피 물고기입니다. 예. 아, 엄청 못생겼는데?
일단은 저희가 먹는 관점에서 보면은 생각보다 먹을 거는 별로 없다. 손바닥보다는 좀 사이즈가 작아요. 몸집이 의외로 작아가지고 안에 파먹을 만한 그런 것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생긴 건 예쁘네요. 예쁘게 생겼어요. 아, 근데 볼 게 너무 많아가지고 물고기 종류도 엄청 많고, 여기가 원피스 세계관으로 따지면 올블루가 아닐까. 상디가 수십 년 동안 찾았던 올블루가 여기 다 있네요. 오, 여기 뭐야? 돌, 돌고래인가? 돌고래. 와, 돌고래들, 돌고래 속에 정체 모를 물고기도 있고요. 근데 여기는 돌고래들이 다수인 것 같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한 여섯 마리? 돌고래 여섯 마리와 좀 정체 모를 물고기 몇 마리 있습니다. 와, 근데 피부가 굉장히 미끈미끈해 보여요. 와, 네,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벽을 치대고 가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 위에서 보면은 사람들 사이즈랑 여기 이제 물고기 사이즈랑 비교했을 때 대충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 알 수 있습니다. 돌고래 말고 저 조그만한 물고기조차도 애기만한 사이즈인데 돌고래는 사이즈가 얼마나인지 네, 성인보다 한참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바다는 정말 신비로운 곳인 것 같아요. 엄청 카와이한 애들이 있는데 수달인가? 제가 동물을 잘 몰라가지고 굉장히 빨리 움직이네요. 수달 같은 종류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뭐죠? 해마, 해마라고 불렀나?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저희 일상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생명체다 보니까 영어로는 sea dragon이라고 하는데 용을 닮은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 은근 귀엽지 않아요? 네, 북극 펭귄인, 펭귄인 것 같아요. 아우, 귀엽다. 아, 그래서 펭귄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새같이 생겼는데? 아, 물론 펭귄이 조류긴 하죠. 근데 그 우리가 아는 그런 펭귄보다는 조금 더 조류에 가깝다고 생각이 드네요. 어, 헤엄치고 있는 우리 펭귄씨, 물속에서 자유롭게 헤엄치고 있는 펭귄씨입니다. 방금 보셨던 게 펭귄이 아니라고 돼 있네요. 여기 보니까 펭귄이 아니고 그냥 퍼핀이라는, 어, 제가 모르는 그런 종인 것 같습니다. 펭귄이랑 유사하지만 펭귄은 아니라고 하네요.
네, 진짜 펭귄입니다. 수영은 안 하고 그냥 대기 타고 있네요. 오늘 업무가 뭔지 기다리는 작업반장과 그 노동자들 마냥 네, 저렇게 대기 타고 있네요. 아, 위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여기 아쿠아리움이 지금까지 코너로 따지면 이제 세 코너를 다녀왔어요. 아직도 볼거리가 많은 것 같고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여기 규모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울에 있는 코엑스 아쿠아리움 비교도 안 되게 규모가 크고요. 아울러 물고기 종류도 네, 여기가 훨씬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때는 여기가 이 수족관이 세계에서 가장 컸다고 하니 굉장히 놀라운데요. 규모가 이만큼 크만큼 시설이 좀 오래돼서 낙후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 수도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 뭐 동물들 상태도 굉장히 양호했습니다. 애틀랜타는 사실 관광적으로 오는 사람들이 많이 적어요. 많이 적긴 하지만 여기가 조지아에서 대표하는 관광지인 만큼 여기 아쿠아리움 올 기회가 있다면 한 번쯤은 이렇게 오셔서 관광을 즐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세 군데를 돌았을 때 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됐어요. 조금 휴식을 취했다가 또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하나를 작게 축소시켜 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River squirt라고 discus red piranha라고 하네요. 이빨이 있는 그 흉측한 물고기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우스 아메리카 남쪽에서 서식을 하나봐요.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 보면 참 신기해요. 그냥 딱 그 자리에 고정돼서 이렇게 멈춰서 있는 거 보면 신기합니다. 마치 어디 밀림에 온 것 같아요. 여긴 뭐지? 안에 들어가는 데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면 무슨 동굴처럼 생겼는데 이 동굴 안에도 이렇게 볼 수 있게끔 관람할 수 있게끔 돼 있네요. 애기들이 오기엔 좋을 것 같아요. 애기들은 네. 잘 돌아다니는데 아, 저는 움직이기가 좀 쉽지가 않네요.
옛날에 집에서 거북이를 키우다 보면은 분명 두 마리씩 딱 키웠거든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사라져 있어요. 제가 키우던 거북이는 다 어디로 갔는지. 개구리 소년에서 나올 법한 그런 연못 같은 분위기에 뭐 개구리는 딱히 없는 것 같고요. 여기 애기랑 물고기 이렇게 있네요. 물고기 엄청 쪼만합니다. 그냥 손가락만 해요. 네, 여기서부터는 아프리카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African tiger fish라고 돼 있네요. 호랑이를 닮았나요? 제가 봤을 때는 뭐 별로 딱히 호랑이를 닮은 것 같아 보이지는 않는데. 여기 뭐야? 다리 형태로 돼 있네요.
Now, folks, uh, we're gonna have directly towards research and conservation, as we did open up dead folks.
악어 보이나요?
Uh, believe it or not, this is Florida, alligators used to be critical critic to critically endangered animals to make sure that their numbers could replenish in uh, over fifty years, because uh, they're now over three million in Oklahoma.
악어 크기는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So, folks, if you, uh, once more, I do want to thank you for helping that keep that possible. Now, if you have any questions, uh,
이렇게 이런 도마뱀 뭐 이런 종류도 있는 것 같아요. 눈빛이 살아있습니다. 눈빛이 아주 총명해요. 상어입니다. 여기가 마지막 문인 것 같은데요. 네, 여기에는 어떤 상어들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어가 이제 주제인 만큼 어둡고 무서운 분위기를 연출해내고 있습니다. 다른 뭐 돌고래 있던 곳이나 아니면 물고기 있던 데는 밝은 분위기를 냈으면은 여기는 굉장히 어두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네요. 바다의 깡패 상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아까 돌고래 크기가 너무 커서 그런지 그렇게까지 커 보이진 않아요. 어, 근데 여기 와, 이거 뭐야? 이거 물고기가. 근데 저거는 뭐죠? 상어가 무슨 앞에 약간 옵션 같은 걸 달았는데 뭔지 모르겠네요. 진공청소기 모드인 것 같습니다.
It's really thick. Go back. Look at his mouth. Dude, he likes.
와, 경이롭네요. 상어가 지나가면은 은근슬쩍 물고기에 피해줍니다.
아, 예, 여기는 저희가 알고 있는 금본 상어인 것 같습니다. 이거 저희가 흔히 많이 알고 있고 매체에서 많이 봤던 그런 상어입니다. 네, 상어를 제압하고 있는 애기도 있습니다. 이미 살을 분리해가지고 뼈만 남게 해버렸네요. 네, 정말 잔인한 친구입니다. 예, Tropical Diver. 아, 오케이, thank you. 야, 정말 못생긴 물고기가 있습니다. 근데 물고기는 못생기면 못생길수록 눈에 튀는 것 같긴 해요. 더 매력 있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건 처음 보는 생명체인데요? 뭐지? 저 눈 감고 있는 건가? 눈은 감고 입은 벌려서 숨을, 숨을 쉬는 듯한 그런 형상을 하고 있는데 이거 뭐죠? 와, 바닷속에는 정말 희한한 것들이 많이 사는구나. 와, 진짜 신기하게 생겼네. 엄청 예쁘네요. 바닷속에서만 볼 수 있는 이 광경을 이 수족관을 통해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경이롭습니다. 경이로워. 네, 끝으로 기념품 가게에 가보겠습니다. 기념품은 애들을 경연, 겨냥한 인형이 있고요. 그리고 옷도 파네요. 수족관에서 옷을 사본 적 단 한 번도 없지만, 어? 이거 뭔가 귀여운데? 징그러우면서 귀엽습니다. 오징어 인형. 그리고 종류별로 상어들도 있고요. 여기 사람 모습을 하고 있는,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사육사라고 해야 되나? 수달인가? 해달인가? 펭귄. 인생은 역시 외모지상주의죠. 이런 펭귄 같은 게 앞에 진열돼 있다는 건 이게 잘 팔리고 인기도 많다는 증거이기도 하니까. 근데 좀 귀엽긴 합니다. 아, 되게 귀엽네요. 펭귄 모양도 종류별로 있네요. 악어도 있고, 가방에 컵에 없는 게 없네요. 네. 심지어 바비 세트 같은 그런 것도 파네요. 남자들을 위한 장난감들도 있습니다. 기념 뭐 메달 주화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 흑형들 아주 멋있는 모자를 쓰고 있네요. 어, very handsome. <laughs> 아, 네. 아이, 아. <laughs> 아유, 네, 형님들이 키가 엄청 크시네요. 옷도 생각보다 뭐 촌스럽거나 이러진 않네요. 입고 돌아다닐만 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큽니다. 후드티가 사십팔 달러라고 하네요. 그렇게까지 뭐 엄청 비싼 것도 아니고 예, 적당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탐나는데요. 사볼만 할 것 같은데요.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조지아 아쿠아리움 즐거운 여행 되셨나요? 여기 직접 오시면은 볼거리들이 좀 더 다양하긴 한데 이 영상 안에는 모든 걸 다 담지는 못했어요. 그렇지만 최선을 다해서 예, 영상 안에 주요 메인인 물고기들을 좀 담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볼게요. 한국에서 철수한 햄버거 매장이 있대요. 미국에서 삼 대 햄버거로 불리고요. 이용해서 쓰면 되는데 체리, 바닐라, 체리 바닐라, 감자튀김이랑 햄버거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생겼어요.